아나운서 김재원은 경력이 25년이나 되지만 1960년대생으로는 흔치 않은 185cm나 되는 큰 키에 깨끗한 동안 피부. 중년 남성 아나운서들 특유의 중저음보다는 높고 밝은 목소리로 방송 말투를 유지하는 방송인이라 30대 후반이나 40대 초반 정도로 보고 50대라는 것을 모르는 시청자들이 많다. 아나운서 김재원 씨가 혈액암으로 투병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소식통의 아나운서 김재원 씨가 혈액암으로 1년 넘게 치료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평소에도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시는 만큼 지금 많이 호전되고 있으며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회복과 치료에 집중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혈액암 투병 중인 김재원 아나운서가 3개월 동안 운동을 못했는데 이제는 운동도 하며 잘 지낸다고 말했다. 아나운서 김재원의 병세와는 별도로 암 환자와 운동에 대해 알아보자. 암 환자도 어느 정도 치료를 받아 거동이 가능하면 운동을 해야 한다. 무리 없는 가벼운 운동은 치료 후 회복에 도움을 준다. 암 수술 후 첫 1개월은 하루에 2차례 정도 가볍게 걷는 것이 좋다. 그 뒤에는 서서히 시간을 늘리거나 다양한 운동을 시도해 볼 수 있다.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3개월이 지나면 평소에 즐기던 운동을 심하지 않는 선에서 하는 게 좋다. 다른 정보. 김재원 아나운서는 보도국에서도 직접적이고 자극적인 영상은 내보내지 않기로 했다라며 아침마당도 영상을 틀지 않을 것이며 당시 상황을 연상케 하는 표현은 주의하겠다라고 전했다. 24일 방송된 KBS 1TV 교양 프로그램 아침마당에서는 명불허전 코너가 전파를 탔다. 이날 방송에서는 쇼호스트 최현우, 이민웅, 박태양, 김미진, 김경진, 김익근, 박태양 등이 출연했다. 김재원 아나운서는 김경진 쇼호스트를 소개하다. 이에 김경진은 홈쇼핑에 한 50명 정도의 제자가 있다. 박태양 씨도 제가 가르쳤다고 말하자 박태양은 7년 전에 제 스승님이다.